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구일, 아, 우리 교회는 오늘부터 여호수아서를 읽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호와, 여호수아서, 여호수아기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씌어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굳세고 용감하라고 명하지 않았느냐. 너는 두려워하거나 낙담하지 말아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주 나의 하나님이 나 하나님이 함께 있겠다. 아멘. 아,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직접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이제 가나안 정벌에 나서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또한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이 율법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들을 잊지 말아라. 그리고 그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감하여라. 구 절에 내가 너에게 굳세고 용감하라고 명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낯선 곳으로 가는 것이죠. 그들은 지금까지 그들의 조상, 그것도 한참 예전, 누군 이름만 알 뿐 그를 기억하기엔 너무나 먼 오래전 조상들이 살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그 땅이 어떤지도 심지어 그들은 알지 못하고 정탐꾼들이 갔다가 두려움에 떨어, 떨어오니 정말 많은 백성들이 포기하기도 했던 그런 땅. 두려움이 앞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제 용감하라라고 말하면 음, 저도 예전 사람이 맞는 것 같습니다. 개역개정은 어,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이게 한자 표현이고 요즘은 잘 쓰지 않는 그런 단어니까 새번역에서는 용감하라 라는 말로 어, 번역을 좀 했어요. 근데 자꾸만 용감하라는 말보단 담대하라는 말이 더 친숙하게 느껴지니 이것도 역시나 아, 저의 연령이 좀 나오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새로운 길을 가는 이들을 향해서 새로운 도전, 새롭게 만날 이런저런 여러 상황들 가운데 처해 있을 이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용감하라. 그런데 용감하다는 말 속엔 또한 조심해야 되는 용감이라는 말과 같이 많이 사용되어지는 단어가 또 하나 있는데 뭐냐면 만용에 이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너무 지나치게 용감해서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몰라서 주변에 있는 상황을 돌라, 둘러, 둘러보지도 못하고, 아니 아마 보이지 않을 겁니다. 보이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냥 이것저것 어, 자신의 욕심에 차는 대로 행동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용감하라고 말씀하시기 이전에 팔 절 말씀에 이 율법책에 쓰여진 것을 성심껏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성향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용감을 조금만 더 지나치면 만용에 빠질 수 있는 것을 아시기에, 아시기에 중요한 약속을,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하시는 것. 그것은 이 율법 속에 쓰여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성심껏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지. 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주님의 약속을 기대하면서 용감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이걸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고 하는 걸 말씀을 보기 전에 말할까 하다가 일부러 뒤로 좀 넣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화면이 아주 많이 밝아졌을 겁니다. 아, 지금 우리 교회가 부평서부교회랑 같이 예배 드리면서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개선이 되고 있는데, 아, 그런데 지난주에 소정쌤이 이야기를 하다가 어, 저도 그냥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정말 그게 맞는 부분이 있었는데 뭐냐면, 뭐였냐면 우리 교회 유튜브는 잘 되고 있긴 한데 화면이 약간 흐린 듯한 뭔가 필터를 끼우고 보는 듯한 느낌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약간은 좀 뭔가 좀 더 자연스럽게는 안 되나 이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유를 찾았어요. 예, 어제 수예배 드리면서는 어떻게든지 돼보자 뭐 이렇게 하다가 수예배 드리고 어, 집에 열한 시 넘어서 갔거든요. 결국은 찾았어요. 아, 뭔가 문제였는지. 근데 이것도 아, 무엇인가 할 때 그냥 이 정도면 됐지 라고 생각하고 끝나면 그냥 거기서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해놓고 좀 더 깨끗한 화면을 띄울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에 계속 이렇게 저렇게 만지고 바꿔보고 막 그랬던 거거든요. 사무실 안에 있던 장비를 막 꺼내서 다시 또 해보고 막 이런 시간들, 케이블을 뺐다 꽂았다 계속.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좀 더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저 음, 용감함보다는 때로는 용감해도 가지 못하고 만용은 둘째치고 용감, 용감해도 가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 성심껏 당신의 말씀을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좀 더 개선되어질 수 있고 우리에게 좀 더 좋은 것들을 주실 수 있음을, 우리에게 그것들이 가능함을 알고 계시기에, 그렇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것일 텐데 우리는 너무나 쉽게 포기하는 거죠. 음, 이 상황이 그냥 당연한 것처럼 그저 그렇게 넘어가고 그저 그렇게 포기하고 그렇게 계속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 것은 아닌지. 그렇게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하여 시작하는, 출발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굳세고 용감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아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우리가 이 땅을 나아갈 수 있기를, 나의 힘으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로는 분명히 할 수 있음을 믿으며 그 말씀을 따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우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니 주님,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며 좀 더 나은 내일로 하나님, 광야에서 사십 년 허덕이며 움직이던 그들을 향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우리를 당신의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그 이끄심 가운데 우리의 주권을 당신 앞에 내어놓게 하시고 용감하라고 말씀하시니, 낙심하지 말라고 하시니 용감하게 낙심하지 않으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당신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성심껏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실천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